이거를 사용하고 나서 되게 효과를 봤거든요. 파데가 들뜨지 않는 그런 스킨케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파레서피 인턴 재경입니다. 최근에 건조해지면서 이런저런 제품을 다 써봤는데 파데가 계속 무너지더라고요. 제가 엄청난 수부지 피부 타입이거든요. 수분을 잡아주면서 흡수가 빨라야 되고 마무리감이 산뜻해야 되는 이런 기초 제형을 선호합니다. 이 조합을 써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그게 바로 이 조합입니다. 가지 패드랑 가지 앰플이에요. 또 파파레서피 하면은 가지 라인이거든요. 제가 수부지여서 그런지 이게 되게 되게 잘 맞더라고요. 어떤 식으로 제가 스킨케어를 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피부 화장 안 한 상태인데 가지로 먼저 닦아내고 다음으로 수분감을 채워서 마무리를 하고 피부 화장을 올려줄게요. 가지 패드는 진짜 커요. 얼굴에 올려보니까 사이즈 큰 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게 엄청 커서 닦아주기도 좋고 데일리로 각질 제거하기도 되게 좋아요. 볼록볼록한 면으로 얼굴을 닦아내주고 이 평평한 면으로 귀 뒤나 목, 팔꿈치나 이런 데도 닦아주거든요. 에센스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수정용으로도 좋아요. 제가 이거를 작은 이런 지퍼백에 넣고 다니면서 여름에는 이걸로 자주 수정 화장을 해줬어요. 여행용으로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이거 자체가 에센스가 엄청 많이 묻어있어서 이거 한 장만으로 되게 좋아요. 가지 패드로 정돈을 해주고 나서는 이 가지 앰플로 수분감을 채워줍니다. 가지 앰플은 보기에는 엄청 끈적이는 제형이긴 하거든요. 근데 피부에 올리고 흡수시켜주면은 진짜 흡수력도 좋고 마무리가 되게 산뜻하게 돼요. 아, 집에 가고 싶어. 다섯 방울 이렇게 보통 올려요. 보통 앰플은 반밖에 안 쓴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안 끈적거려요. 광 도는 거 보이세요? 찐득한 그런 느낌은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이 피부에 파운데이션을 올려보겠습니다. 가지 패드랑 가지 앰플 사용해서 들뜸 없는 피부 표현 해줬거든요. 특히 수부지 분들은 진짜 가지 라인이 맞으실 거예요. 그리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본품을 사용하기 조금 부담스러우시다 하시는 분들은 배송비만 부담하면은 샘플 키트를 사용해 볼 수 있거든요. 저는 진짜 추천합니다. 스킨케어 방법 보여드렸고요. 파파레서피 제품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